여러분은 지금 초특급 레알 실전 의류 패션 깨알 방송 펀한 옷공장을 듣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펀한 옷공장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laughs>
이게 아닌데?
<laughs> 다시 해?
오늘 손가락이 이상하네.
그런데
자, 오늘은 또 지난번에 이어서 저희가 그 의류 쪽에는 항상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 사례들을, 생산사고에 관한 사례들을 또 말씀드리려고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응. 네.
이게 의외로 반응이 좋더라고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 아무도 안 가르쳐 주기도 하고 서로 이렇게
아무도 안 가르쳐주는. 네.
쉬쉬하는 거지.
그쵸,
쉬쉬하죠. 예. 나
쉬쉬하는 거지.
숨기기에
사고 났어. 그럼 어떡해.
응, 응, 응,
네네네네네. 그런 내용들을
네.
응,
이제 좀 알려드렸더니 반응도 좋고 또 다른 케이스, 또 다른 케이스, 또 다른 아이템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오늘 이제 또 뭐 그쵸.
응, 응, 응. 네. 심화편인가요?
음.
업자들끼리의 심화편인가요?
심한 편인가요?
우리는 업자는 네.
<laughs> 업자들끼리만 조용히 쉬쉬하는 이야기 있잖아.
네네네네네네네. 그 내부에서만 그들만 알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음. 고급지다.
음.
내부에서. <laughs>
내부자들
<clears throat> 내부자들.
내부자들. 야, 요새 이거 괜찮다. 내부자들의 그거에서 제목 세워도 되겠다, 그치?
내부자들 할까요, 우리? 다음부터 내부자들 계속 할까요?
음, 괜찮네.
네, 그런 내용입니다.
네.
자, 첫 번째는 또 우리 우라님이 말씀을 해주시겠는데,
네. 다양한 사고에 직면하고 멘붕에 수백 번 빠지고
음,
네,
음, 음,
이제야 정신 차리고 돌아온 우라입니다. <laughs> 돌아왔죠.
돌아오신 거예요?
이제 너무 사고가 자주 일어나다 보니까 생각한 거는 그냥 이걸 일상으로 생각해야지 이게 특별한 사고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이 일 못
음.
맞아요.
하잖아요.
이거를
그냥 일상이에요. 사고는 일상이에요.
그렇죠.
예, 예.
사고가 났을 때 당황스럽긴 하지만,
당황하지 말고.
네, 당황하지
네,
<laughs>
말고. 네.
거기에 이제 너무 그 집착하고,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거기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해결하시는 게 가장.
맞아요. 근데 너무 희한하게 해결하는 사람이 언제나 있어요.
그럼요.
예, 해결이 안 되는 게 아닌데 일을 크게 만들어서 문제점만 계속 부각하면 해결은 못 하고요.
맞아요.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차분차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그 접점을 잘 찾으시면 되잖아요.
네, 이제,
근데 그 조직에는 또 꼭 그런 사람도 있어. 그거 하나 갖고, 쟤를 꼭 거의 죽여야 되는 막 이런 그 느낌으로 계속.
델리가 좀 늦어지지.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그 작업이 마지막이죠.
그쵸?
네네. 요새 같은 경우 사실 생산, 한국 내에서 참 작업하기 어렵잖아요.
음, 생산하기 어렵죠.
그쵸.
네.
그러면 서로 윈윈해야 되고, 꼭 갑과 을 아니면 생산하는 사람, 오더하는 사람 이런 관계가 아니래도 누구하고든 이게 협업하고 공유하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좋은 브랜드, 건강한 브랜드가 될 것 같아요.
음. 요즘은 안 그래요. 예. 음, 맞아요. 음,
맞습니다.
네. 네, 오늘은 첫 번째로 제가 이제
그래서 어떤 내용을, 네.
음.
말씀드릴 게 데님 한번 해봤거든요.
아, 데님 사고 풍년이죠.
데님 사고 많죠.
<laughs> 네.
그렇죠. 데님은 사실 쉽게 접근하기 쉽지 않고, 일단 워싱의 수량이 많고, 워싱의 수량이 많아질수록 컬러가 고르게 나오고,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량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워싱 같은 경우에 그렇게 해서 오더를 넣었어요.
음.
그런데 이제 reorder 들어갔단 말이에요.
다를,
아이고야.
네.
네.
그런데 1차 거 샘플이 워싱 공장에 남아 있어야 돼요.
음,
원래 이제 샘플을 처음에 샘플링해서 바지통해서 워싱 톤을 맞추고, 그 다음에 샘플 바지를 만들어서 갖다 맡기고 두 장을 만들어서 공장에 하나, 나 하나 그렇거든요.
그쵸. 네네.
왜냐하면 캣의 위치나 도밍고도 있고, 그 다음에 샌드도 있고 여러 가지의 요인들이 있고 터치도 있고 하니까 그걸 맞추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공장에 하나, 나 하나 킵을 한 상태에서 이제 오더가 들어갔고 1차 하고 났는데 워싱 공장에서 외국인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음, 음.
그쵸.
그러다 보니까 다 출고해버리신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아,
남아있는 게 없으니까.
네네. 근데 reorder 있어요.
내 걸 드려야지.
그랬어요.
음,
갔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오늘 빨리 출고하실 수 있죠?
음,
첫 오더 아니니까 톤 맞추는 거 하실 수 있죠?
네.
이랬거든요. 나왔어요.
다른 아이가.
다른 아이가 <laughs> 나왔어요.
어, 어,
근데 아주 많이 틀리진 않지만 누가 봐도 틀리긴 틀려요. 예. 그러니까 그거 인주 기억에 의존해서 한 거예요.
음,
그러면 그걸 물어봤으면 되거든요.
음,
그렇죠.
하루가 delay 되더라도 샘플 다시 보내주세요 하면 사실 그 하루에 차가 3번 정도 나가요. 워싱이 나가는 게 12시 나가고 2시 나가고 4시 나가는 게 있고 2시, 4시, 6시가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요건 이제 전문적으로 아시는 분들끼리 하는 얘기인데, 그러면 중간에 이걸 공장에 가서 픽업을 하고 샘플 픽업을 하고 갖다 주고 이런 차들이 있기 때문에 1차, 2차, 3차 중에 1차에 못 들어갔으면 2차, 3차에 가면 그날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날까지 온 걸 가지고 그 다음날부터 워싱이 시작이 되는데, 문제는 이거를 그냥 간과하신 거죠. 해봤으니까 라고. 결국에 다른 옷이 나와서 이제 이게 해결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게 워싱 같은 경우는 한 탕에 들어가도 사실 컬러도 좀 다르니까 이거를 아는 상태에서 매장에도 이제 오픈을 하면 이게 탕이 다른 거고 reorder가 살짝 연해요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
아니면 좀 더 다크하게 나왔으면 제 워싱을 해서 좀 뺄 수도 있는데, 이제 더 연하게 나온 경우에는 이제 미리서 얘기를 하면 다 알 수 있거든요, 사실.
음. 그건 좀 빼면 돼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해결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었죠. 근데 그런 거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본사에서도 야, 왜 200장 나갔는데 왜 199장 들어왔어? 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한 장은 샘플이지.
그러니까 그걸 아는 사람은 이해를 하는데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이게.
예. 네. 음.
그리고 이제 워싱 차들마다 차에다가 놓고 내려버리는 경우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음. 음.
이거는 뭐 따지자면 워싱으로, 이게 데님 워싱으로만 이제 한참 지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차순별로 워싱 컬러가 달리 들어왔던 사고들이 있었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스펙 사고 같은 게 있어요.
그렇죠.
원래 이제 원단이 탕에 따라서나 아니면 그거에 따라서 약간 축률이 다를 수도 있어요.
충분히 다르죠. 예.
근데 이제 허리랑 엉덩이, 허벅지, 이게 길이 이런 게 좀 문제가 예민하죠.
예민하죠. 예.
그 어떤 거는 이제 가로로 많이 주는 게 있고 어떤 건 세로로 줄어요.
음. 그렇죠. 음.
10% 축률 있어요 했는데 이게 가로 축률인지 세로 축률인지에 따라서 그레이딩 패턴을 변경을 해주는데
음. 변경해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그렇게 하고 들어갔는데도 사고가 난 경우는 건조할 때 워싱의 건조 온도에 따라서 달랐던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급하게 요구를 계속 본사에서 야 무조건 빨리 빨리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약간 고온에서 <laughs> 건조를 한 거예요.
음. 음. 고온 건조하면 또 효과가 예. 네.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는 이제 그 우레탄에 그거에 따라서 더 많이 주는 경우가 있었고 어떤 경우는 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우레탄이 아예 풀어지는 경우면 바지가 힘이 없어지죠.
맞아요. 터졌다 그래. 음. 어, 맞아요.
그러면서 입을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게 있기 때문에 워싱에 대해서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음.
이제 또 한 가지는 빈티지 워싱 같은 걸 하는 경우인데, 빈티지 워싱이 뭐 도밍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캣도 있고 샌드도 있고 뭐 있는 중에 이 저기 구제가 있어요. 근데 구제는 이제 자르는데 자르는 거를 그 일정한 길이로 자르는, 칼로 자르는, 그러니까 가위로 자르는 경우가 있고요.
구제. 예. 네. 네.
그 다음에 밑단을 터트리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 밑단을 터트릴 때 보면 길이도 길이이지만 이 센치를 줘야 돼요. 그러니까 밑단을 잘라주는 길이가 있거든요.
맞아요. 네. 음.
근데 이제 이거가 안 갔을 때는 <laughs> 안 나와요.
음. 심하게 이제 길게 하셔서 네.
엉망진창으로 나오고 길이가 아예 달라지고 다시 워싱을 하면 컬러가 밝아지고 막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제 작업 지시서가 나갈 때 특별한 경우에는 워싱 작업 지시서를 따로 주는 게 좋아요.
네. 빠지고. 네. 음. 음.
그래서 내가 킵을 하고 이제 워싱에다가도 그거를 보내주고 옷에다 달아서 주는 경우가 제일 좋거든요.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건 재단에서 잘 해줘야 돼요. 재단에서 밑단을 다 완성한 후에 워싱을 가기 전에 재단할 때 먼저 이렇게 가위로 하면 사람 손이 하기 때문에 피스당 돈이 들어가서 비용이 비싸요. 근데 이제 재단할 때는 재단 칼로 조금씩만 한 1cm씩만 들어가면 그게 고르게 재단, 이렇게 풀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장점이 될 수 있어요. 밑단까지는 안 꼬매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워싱, 데님할 때 일어났던 사고들 중에 몇 가지이고요. 사실 워싱 사고는 이거는 또 결 따라서도 되게 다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사고는 굉장히 많아서 그 중에 빙산의 일각 정도 된다고.
그쵸.
그죠?
얘를 다 일일이 열거해서 알려드릴 수도 없고, 이거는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 하세월이지. 세미나 해야 돼.
아, 그렇죠.
어,
근데 세미나로도 안 되는 게 이거는
네.
모든 바지를 다 걷어야 돼.
들어서 알 수 있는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음,
워싱 공장을 가야 돼요.
이거는 네,
음.
<laughs> 네네.
가서 꾸준히 정말 직접 해봐야 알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부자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제 되게 사고들 중에 하나는 그렇죠.
부자재 사고도 많죠. 네.
이제 그 한동안 그 사파리 유행했을 때는 면에다가 그 지퍼를, 배색 지퍼를 다는 경우들이 있었잖아요.
음, 음,
이염.
예, 이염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배색을 했는데 지퍼의 테이프 칼라가 옷으로 이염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옷에 번져서. 네.
아니면 이제 바디 원단의 워싱이, 바디 원단이 워싱을 돌면서 어떤 그런 뭐 바이오 워싱 같은 경우 사실 그 화학적인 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오는 경우가 있고, 근데 이런 경우는 워싱으로 뺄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이거 해서 <gasps> 이거 이거 막 이러면서 완전히 막 얼굴, 내 본연에 있는 얼굴 다 드러내지 마시고 차분히 전화를 하셔서 워싱집에다 이거 이렇게 됐는데 해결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음, 음,
라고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음,
그러면 그쪽에서나 지퍼집에서 알려줘요. 어떤, 그러니까 약품 중에 이런 건 쓰고 이런 건 쓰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음.
근데 물론 그렇다고 100%를 다 건질 수는 없지만 80% 이상은 건질 수 있고요. 그거가 이제 그런 과정에서 재워싱을 해주면서 이제 그거에 마이너스 된 거는 워싱에서 비용에서 좀 제외를 한다거나 이런 합리적인 방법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워싱에서 이제 지퍼, 그러니까 부자재에서는 그 지퍼 테이프 이염이라든가 수축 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워싱하면 또 고온 건조하게 되는, 예,
추측사고 줄죠.
그렇죠.
주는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막 춤추는 지퍼가 되는 문제가 있으니까 요때도 반드시 바디 원단하고 이거를 맞춰서, 예, 좀 명확하게 오더 지시가 명확할수록 그 사고는 훨씬 줄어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웨이브가 생기죠. 네. 음, 맞아요. 음, 음,
근데 오더 지시가 명확하려면 테크니컬 디자이너 정도 될 수 있어야 정도로 경험이 많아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은 그냥 의뢰를 하는 정도로 하시면 돼요. 이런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를 가지고서 작업 지시서에다가 써놓으세요. 이런 경우면 이염에 대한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또 그 지퍼 발주를 할 때, 부자재 발주할 때 그게 있어요. 좌우에 지퍼가 들어가는데 피스를 한 피스 계산해가지고 하나만 발주를 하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
되게 많죠. 부자재 발주할 때는.
아, 한 개, 곱하기 두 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재단했는데 재단해서 나갔어.
네, 네.
재단하면 이거 무슨 칼라 몇 장 몇 장 몇 장 얘기해줬단 말이에요.
어, 네.
그러면 그거를 지퍼 기장을 가지고서 재단 수량에 맞춰서 플러스 알파 로스분 포함해서 넣어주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하나만 해가지고 한 짝이 없는 거야.
반짝이 없어.
그 언더웨어 같은 경우에 보면 그 여성용 언더웨어 보면은
음, 어,
어느 애도 지퍼 달아요?
아니 언더웨어 이제 발주를 할 때
아니.
응.
끈쟁이가 두 개잖아.
아, 맞다,
근데 후크는,
끈이 항상 두 개에다가
맞다.
끈이 하나가 없지.
후크, 후크.
예, 후크, 그다음에 이
거기 이제, 어,
내가 그 사고를 많이
아이는
어,
일으켜.
그 링,
<laughs>
링, 어, 맞아.
이렇게 끼는 링들이 있어요. 얘네는 항상 곱하기 두 개 또는 네 개 짝수로 해서
오링, D링 뭐 이런 거.
어,
이렇게 페어로
아, 맞아, 맞아.
네 개지, 네 개.
해줘야 돼요. 근데 이거를 아무 생각 없이
예. 음,
피스라고.
100개, 100세트라고 해서 100개만 발주하는 케이스가 많이
응, 응,
종종 있어요.
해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응, 응.
이 전문가라고 안 생기는 게 아니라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아무 생각 없이 100개네, 100개만 발주하는.
근데 이게 그냥 나오는 제품이면 바로 사다 넣으면 되는데요.
그쵸.
지퍼 같은 경우도 작업을 해야 되게 되면 시간이 걸리고 염색을 하는 경우나 코팅을 하는 경우에는
염색 또는 또, 예, 맞아요.
상하지 다 끼워야 되잖아. <laughs> 그게 다 잘라서 끼워야 되잖아.
이게 되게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기지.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예, <laughs>
아, 정말.
꼭
잘하잖아.
<laughs> 잘하자.
예.
발주할 때 부자재는 그게 맞는지 두 번, 세 번
<laughs> 네.
두 번, 세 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자재가 들어왔다고 하면 반드시 공장에 확인하는 거는 또 항상 하셔야 돼요.
들어왔을 때도 얼마가 들어갔는지 꼭 확인하시고, 이게 남는 건 상관없지만
네, 네. 부족하면
모자라면 부담스러워.
모자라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요새는 물류비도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지퍼 몇 개 아니면 요거 링 몇 개 이거 하느라고 비용이 훨씬 많이 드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어떤 원가 올라가는 데에는 좀 원가를 내리는 데 도움이 되니까 좀 꼼꼼하게 하시면 좋고요.
음, 맞아요. 예.
부자재에서 저 같은 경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집 단추 말이에요. 타미처럼 셔츠를 하는데 위에 거 하나만 색깔을 달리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어, 어, 좋지.
그 실을. 근데 대부분 이제 그 마도매가 공장에 있으면 모르는데 단추는 다른 집을 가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일어나는 사고인 거예요.
그쵸, 그쵸.
결국에 똑같은 실로 다 해주거나 아니면 내가 포인트 한 개만 하려던 실을 모두 다 포인트가 돼버리거나
음, 어,
모자라는 거지.
예, 예,
어, 어,
없지, 이제.
이런 게 생겨서 정말 울고
그렇죠.
어, 어이가 없어 하면,
울고 와 <laughs> 이게 왜? 막 또 이러면서 안에서부터 그러니까요.
뜯는 게 더 힘들어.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
네.
지금 이제 사고가 났을 때 이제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재작업, 그 봉제를 한 거를 뜯고서 새로 작업하는 경우가 있는데,
못 뜯어. 음, 음, 음.
아,
이게 가능은 하지만
그게 제일 힘들어요. 음,
어.
새로 만드는 것보다 더 짜증나는, 그리고
음, 음.
시간도 더 들고 어쨌거나 비용이 그렇죠.
사람 불러야지.
그쵸. 게다가 뜯다가 다시 사고가 나는, 불량이
음,
분량이 예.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권하지 않죠.
권하지 않지만 그래도 그런 방법을 써서라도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맞는 거고.
전문가의 판단에 100% 좀 따라가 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런 경우라면.
그렇죠. 네네네네네.
네.
아무튼
네, 아무튼 여기서 부자재 사고에 아주 미세한 몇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아무튼, 음,
그다음에 이제 FG 사고, 그 그래픽 사고 같은 거 있잖아요.
맞아요. 음,
저 같은 경우 그 스포츠웨어 쪽 하다 보니까 그 레깅스인데 열을 올리는 거가 있어요.
음, 음,
열을 올리게 되면, 그러니까 앞뒤가 판이 다른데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열 처리를 하잖아요.
음, 음.
이것도 이제 빨리빨리 찍어주세요, 빨리빨리 찍어주세요 이러면서 생기는 일 중에 하나인 거예요.
원단색이 변할 때도 있어. 음, 어, 음,
급하게 찍으려면 고온으로,
예, 열을 올려야 되거든요.
음,
그러면 바지가 좌우가 기장이 달라지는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한쪽에만 포인트로 하는 경우면 바지 기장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고요.
줄었지. 음,
또 한 가지는 색깔이 바뀌어요.
네.
예, 열 처리를 하기 때문에 변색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사이즈가 여러 개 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변색돼. 예.
그렇게 되면 그게 나염도 사이즈의 편차가 있어야 되거든요. 두 개씩 묶을지 세 개씩 묶을지 아니 한 사이즈로 갈지 이거에 대한 게 있어야 돼요.
음.
그만큼 판도 다 새로 떠야 되는 건데.
여기서 알아들었을까요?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laughs> 어,
나염을
아, 그렇구나.
어.
하나를
<laughs>
<laughs> 너무,
찍는다고 해서,
막 열나서 막 얘기했는데.
너무, 너무 열심히 나가신 것 같은데?
하나를 찍는다고 해서
네.
네.
다 동일한 도안 판으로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음, 음,
네.
이거는 사이즈 편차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 편차가 많으면 많을수록 또 커지면,
음. 나염이
네, 네, 네.
네, 얘가 그쵸.
커질 수도 있고, 위치가 바뀔 수도 있고.
그럴 때 두 개 또는 세 개 또는 여러 개 다수의 판을 사용해야 적절하게 찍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판도 사용해야 하고 위치도 변경이 조금씩
위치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된다는 거에
변경해줘야죠.
네.
예,
대한 인지를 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네.
네.
그 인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이 인지를 잘 못하세요. 그냥 하나로 쓰는 줄 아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 거는 미술을 전공하신 분도 할 수 있고, 그 애니메이션 좀 하신 분도 할 수 있고, 스타일리스트여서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도 할 수 있지만, 이 작업은 철저하게 그 테크닉이 수반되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되게 디테일한 부분을 놓치면 완성 제품을 우리가 팔 수 없게 되는
음, 음. 맞아요. 예.
그렇죠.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투입한 돈이 있잖아요.
음,
모두 다 버리는 거고, 심지어 내가 그걸 그냥 출고했을 때는 브랜드 이미지까지 깎아먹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잘 유념하시라 말씀드립니다.
음.
그렇답니다.
네네네.
네.
너무 많이 했다. 미안합니다.
아니, 이거는 진짜 끝도 끝도
네.
네.
없는,
한도 끝도
네.
막 너무 많은 얘기들이라.
없죠. 완전, 예.
네.
어이없는 사고 중에 하나죠.
네, 사고는 늘 어이없더라고요.
예.
우리
네.
네.
나중에 사고 사례집 해갖고 옛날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이
어. 근데 다 사장님이 그러잖아.
아.
백과사전 이런 거,
이런 첩자가 아니고,
이럴 땐 이렇게
예,
막 이런.
해결하세요. 이럴 땐 이렇게
음,
예, 이럴 땐 이렇게 막 이런 거 한번
해결하세요.
어,
만들어서,
솔루션이 될 수 있는 거.
좋다.
음, 음,
문의하세요. 웬만한 거 좀 어드바이스 좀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좋다, 좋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네.
오늘 이제 우라님이 일반적인 의류 생산 시에 생길 수 있는 사고에
네.
네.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다음에 또 이제 다른 케이스로
네.
네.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밑에 또 이게 궁금한 내용들 적어주시면요.
네.
그거에 대해서 아주 찰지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항상 적어주세요.
네.
찰지게.
찰지게.
<laughs> 네네. 나 할 수 있다.
어, 잘하실 수 있어요.
<laughs> 아자!
네.
욕 안 하고.
응, 욕 안 하고 할 수 있죠. 아, 내가 어떤 사람인데 알잖아.
그 욕 좀 해야 사고는 좀 욕 좀 먹어야 되는데.
아, 까다롭게 하는 거죠.
네.
눈에 레이저 쏘면서. <laughs>
어, 어, 크게
그 상황이 돼야 알 수 있습니다.
그럼요.
돌아서야지.
네네네.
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지금까지 생 리얼 의류 패션 숨겨진 비화 펀한 옷공장이었습니다.